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이 여름에 꼭 먹어야 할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수분 함량이 높은 과일과 채소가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려 탈수 위험이 높습니다. 과일과 채소는 수분뿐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해 탈수를 막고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럼 어떤 것을 먹을까요? 오이, 토마토, 수박, 참외 등의 과일들과 제철 채소인 가지, 애호박, 열무 등이 있습니다. 제철 과일인 오이, 토마토, 수박, 참외 등은 수분 함량이 90% 이상으로 매우 높아 갈증 해소에 탁월합니다. 그리고 제철 채소인 가지, 애호박, 열무 등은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두 번째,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식품입니다. 더위로 입맛이 없어도 근육 손실을 막고 기력을 보충하기 위해 양질의 단백질 섭취는 필수입니다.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닭고기와 콩류와 생선이 있습니다. 닭고기, 특히 살코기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하여 소화 부담이 적습니다. 삼계탕 등으로 섭취하면 기력 회복에 좋습니다. 콩류에 속하는 두부, 콩국수는 식물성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이며 소화가 비교적 쉽습니다. 특히 콩국수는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 여름철 별미입니다. 그리고 생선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하며 소화 흡수율이 높습니다. 세 번째, 기력 회복을 돕는 보양식. 기력이 많이 떨어진 어르신들에게는 영양 보충을 위한 보양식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을 먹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삼계탕과 장어와 전복이 있습니다. 삼계탕은 닭고기, 인삼, 마늘 등 따뜻한 성질의 재료가 몸을 보하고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장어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A가 풍부하여 기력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좋습니다. 끝으로 전복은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원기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소화를 돕는 발효식품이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쉬운데 발효 식품은 장 건강을 돕고 소화를 원활하게 합니다. 그럼 어떤 것을 먹을까요? 김치, 된장, 고추장, 요거트가 있습니다. 김치, 된장, 고추장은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 좋고 입맛을 돋우는데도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요거트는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 환경을 개선하고 가볍게 단백질과 칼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더운 여름에 꼭 먹어야 할 음식들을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